예, 우석대 문화관에 와 있습니다. 오늘 어, 한국교육선교 어, 연합회 겨울 연찬회가 어, 지금 이 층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교사로서 하나님의 기본이라는 것은 비록 내가 같은 교과과정을 가르친다고 할지라도 이것을 새롭게 디자인해보라는 거예요. 새롭게. 예화도 새롭게 만들어 보시고, 아시죠? 가르치는 방법도 교안도 새롭게 한번 만들어 보시라는 거예요. 새롭게. 어떤 분은 교안을 가지고 있었는데 삼십 년에 쓴 교안을 갖고 자랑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자랑할 것도 없지. 그걸 뭘 자랑을 해. 삼십 년 쓴 교안을. 차라리 삼십 년 전은 놔두고 서른 번째 새로 바뀐 교안을 가지고 나와야지. 그러잖아요. 나는 이것이 교사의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날마다 아침마다 새롭고 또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여러분, 성실하다는 게 뭘 말하는 거예요? 날마다 새로워지는 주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의 삶을 날마다 새롭게 학생들에게 새로운 모습으로 미래를 주면서 도전하고, 기독교의 역사관은 새하늘과 새 땅이잖아요. 우리가 어디로 가는 존재입니까? 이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주의 복음이 임했으니까 이 땅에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들면서 우리의 삶도 결국은 새하늘과 새 땅으로 가는 존재다 아닙니까?
일이 일이 신강, 신강교회 담임 장덕순 목사님께서 지금 어, 말씀을 어, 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여기서 얼굴이 기억된다면 천국에서 만나가지고 아이고 선생님, 아이고 권사님, 아이고 교장 선생님, 그때 우리가 연찬회에서 잘 만났는데 반갑습니다라고 악수를 하면 얼마나 좋아요.
걸어온 사십 년 감사, 새로운 사명으로 주제 강의를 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합시다 한번. 네? 네. 이번 연찬회, 겨울 연찬의 주제는 새로운 사명, 새로운 사명. 그리고 본문 말씀에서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겼다고 그랬어요. 저는 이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새로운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하는 그것을 어떻게 하는 것이 새로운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이냐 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새로운 사명은 바울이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께.
새로운 사명자는 여러분 능력자가 돼야 돼요. 능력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새로운 사명자가 됩니까? 능력이 있어야 돼요. 사명자 돼 새로운 사명자. 그렇죠? 사명자 돼 새로운 사명자가 된다는 것은 그 능력이에요. 어제보다 다른 오늘, 오늘보다 다른 내일을 만나러, 만들어 나가는 것은 능력입니다. 그 능력이에요. 네. 저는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하나님, 제가 주님 나라 간 그날에는 제 삶이 가장 찬란하게 빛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때 가서 뭐 나 치매 걸렸다는 둥, 뭐, 나 뭐 못 거니까 야 나 뭐 요양원에 가 있을 테니까 아들한테 너 좀 와라 해서 안 오면 이 불이자식 같은 놈이라고 네 아버지가 널 어떻게 키우냐 안 올 그따위 소리 하지 말고 죽는 그날까지 나의 삶을 계속 개발하고 바꾸고 몸도 이게 잘 만들고. 여러분 제가 지금 몇 살로 보입니까? 우리 교인들은 사십 대로 봐요. 갖고 나가는 거야. 갖고 나가는 거야. 능력이라는 능력. 저는 정말 이상한 건 하나 있어요. 믿음이라고 하는데 교인들이 믿음이 교회에서 막 박수 많이 치고 막 만세삼창 잘하고 <laughs> 그리고 교회에서 막 주장창 봉사하고 새끼도 열심히 나오고. 오늘 장로님이 기도를 하시는데 하나님 우리 교회 교인이 몇 명이 새벽기도 한 이백 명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 새벽기도 안 나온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서 새벽기를 나오게 해주세요. 그 기도를 듣는 순간 내가 기분이 되게 나빴어요. 저 나들어, 나들라고 하는 소리야. 내가, 아니 나들어 하는 소리 담임 목사가 새벽기를 안 나가니까는 뭐, 뭐, 그 나를 갖다가 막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걸 끝나고 몇 번을 반복을 해요. 아, 장로님, 아니 새벽기를 나가시는 분도 있고 안 나가시는 분도 있고 다른 교회 나가시는 분도 있고 그런데 새벽기를 가지고 우리 교회를 평가해서 쓰겠습니까? 아니 그러면 나한테 하는 말입니까? 나한테. 아, 목사님 드리는 말씀 아니라고. 그렇게 기도하지 마세요. 새벽기도 나가는 것만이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까? 네. 믿음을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새벽에 나와서 기도를 열심히 하고, 그래서 설교하다 그래서 새벽기도 나와서 나오되 직장, 직장에 나가서 졸면 새벽기를 나오지 마라 그래. 네. 그러니까 새벽기도 열심히 하고 찬송을 잘하고 기도를 잘하고 뭐 막 할렐루야를 잘하고 이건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거지. 이것으로 신앙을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